네, 안녕하십니까. 2월 10일 수요일 장중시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기일입니다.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겠죠. 네. 약보합 장세 뭐 일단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미국 장세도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약간씩은 눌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기일은 대체적으로 그렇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내일부터 설 명절 연휴잖아요. 그러니까 연휴로 들어가다 보니까 심리적인 부분에서 좀 팔아야 되겠다. 네, 연휴 동안에 무슨 변수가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당장 오늘 저녁만 하더라도 FOMC에서 이제 파월이 어떤 얘기를 할지 모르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 부담감으로 나타나게 되는 부분이죠. 다행인 것은 이번 주에는 예정되어 있는 경제지표나 이런 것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뭐 변동성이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역시 만기일은 만기일이죠. 현재 지금 시장 상태가 약간의 이제 백워데이션, 즉 선물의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죠. 그래서 현물을 팔아야지 되는 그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뭐 시장이 일단은 매도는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국면이 얼마나 지속될런지는 뭐 아직은 불확실합니다. 명절 이후에도 계속될 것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긴 한데, 일단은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시장의 어떤 상황을 봤을 때는 그러한 어떤 그 시장의 상황, 이런 걸 통해서 매도가 나오는 걸 제외하고는요, 지금 외국인들이 하거나 아니면 수급이 이제 후퇴를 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도 규모가 크지 않아요. 여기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매도의 규모가 크지 않다라는 거. 매도의 규모가 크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네, 매도가 나오더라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겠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냥 뭐 시장이 조금 내리든다고 하더라도 좀 버텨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이런 상황들 때문에 수급은 일단 눈치를 보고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형주의 약세 국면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오늘도 마이너스권 만들어지는 모습이고요. 자, 이러한 상황들을 개선시키려면 수급이 일단 들어와야 됩니다. 상승 흐름으로 가야지 되는데, 대형주가 일단 상승을 하려면 수급 개선. 근데 수급 개선은 당장 일어나기 어려워. 이렇다면 당분간은 대형주 쪽에서는 재미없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차트 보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거의 보합까지 올라왔습니다. 장중에 변동성 좀 보이긴 했습니다만 다시 보합 수준이고요. 어차피 많이 밀릴 수 없어요. 네, 만기일이라고 해서 뭐 주가가 더 많이 밀려야 된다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일단 어느 정도 수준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3100포인트를 전후로 해서 움직임이 계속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든 크로스가 나오나 했는데 다시 살짝 들어가면서 이제 데드 크로스로 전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RSI 지표는 밑바닥에서 기어다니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크게 부담은 없는 상태고요. 장중에 올라오게 되면서 만약에 3110포인트라든지 이렇게 올라와 준다면 증시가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열리겠습니다. 그런데 뭐 3100포인트 아래쪽, 즉 데드 크로스 상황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면 증시의 횡보 아니면 단기적 조정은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겠다. 그럼 대형주도 재미없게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행인 것은 이제 슬슬 올라오고 있죠. 단타 물량 빠지는 시점 10시 반부터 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이 수급의 개선과 함께 같이 연결만 된다라면 주가 상승을 조금 더 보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보실 수는 있겠습니다. 코스닥도 상황은 마찬가지예요. 네, 지금 코스닥 쪽이 조금 더 많이 내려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마이너스 0.28 마찬가지로 분봉상에서 확인하시면 그 시점 즈음해가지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마 수급 동향을 체크하다 보시면은요, 이렇게 그 시점 대비해서 외국인들이 올라오는 모양새들 확인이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또 오늘은 중소형주들이 잘 버텨줬어요. 오늘 시장의 내용도 좀 보게 되시면은요, 대형주나 중소형주나 일단은 시장의 낙폭이 크지도 않은 것이 뭐 중요한 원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많이 하락하지 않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 좀 나오고 있고요. 또 그 논란이 되고 있었던 기아차 이런 종목군들이 오늘 반등이 좀 나가고 있죠. 특히 기아차 같은 경우는 외국인 매수가 무지하게 들어옵니다. 최근에 기관들 리포트라든지 외국인 매수라든지 잔뜩 들어오게 되면서 뭐 저점이다, 목표 가격을 높게 잡는다 등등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통해서 주가가 좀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히려 더 수상해요. 네, 그래서 그 부분들 조금 이따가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보죠. 연기금이 오랜만에 매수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많은 규모는 아닙니다만은 뭐 마지막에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죠. 근데 일단은 플러스 국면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그다음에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어이씨 오늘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갔네. 그래서 단기적으로 들어온 물량들을 정리하는 그런 모습이었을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금융투자 보시면 아침부터 계속 팔고 있는 형태죠. 네, 지금 살짝 다시 돌아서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요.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에이, 네, 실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을 수도 있겠습니다. 외국인들은 현재 10시 30분 넘어가는 시점부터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시장의 반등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는 그 시점이 시장의 반등과 연결되는 시점이다. 즉 수급이 개선이 되어야지만이 시장 상황이 좋아질 것이고 종목들도 좋아질 것이다. 뭐 대형주 쪽으로만 집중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의 안정감 정도는 만들어줘야지 중소형주도 올라올 수 있는 거고요. 투자자들의 심리가 개선될 수 있는 거거든요. 뭐 일단은 시장이 올라간다는 어떤 그런 기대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만이 매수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이 지금 현재 상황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 매수가 더 들어가서 순매수 전환되고 뭐 매수를 확장해서 1,000억 원대, 2,000억 원대 가게 되면 상관없겠는데 이렇게 보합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으면요, 오늘 만기일이기 때문에 마지막에도 확 던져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기일 때 전략은요, 거의 대부분이 이제 매수를 처음부터 확장하지 말고요. 아침부터 매수하거나 뭐 확실한 거 아니면은요, 아침에 매수하는 것보다는 기다리셨다가요, 이 변동성이 다 끝나고 나서 뭐 2시 반이라든지 3시 정도 이렇게 끝나기 바로 직전 즈음해 가지고 매수를 진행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판단이 되고요. 자, 매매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 동향 11시 자료를 좀 살펴볼게요. 자, 기관들 뭘 하고 있을까요? 삼성전자 여전히 팔고 있습니다. LG와 하이닉스 여전히 팔고 있고요. LG전자하고요, 네이버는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뭐 NC소프트 뭐 매수가 들어가는 모습인데 여전히 뭐 주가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오늘 연기금 쪽 매수가 들어가고 있는데 얘네들 뭘 사고 있나 봤더니요, 지금 현대차나 이런 것들은 팔고 있어요. 기아차 이런 거 팔고 있고요. 근데 이거 너무 웃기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이 기관 쪽 움직임을 봤을 때 기아차가 지금 매도로 들어가 있죠. 근데 <clears throat> 아마 기아차 쪽에 리포트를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습니다만은 기아차 목표 주가 11만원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저점이다, 줍줍할 시간이다, 뭐 리포트 엄청나게 좋게 내보내주면서 실질적으로는 자기들이 팔고 있다? 네, 뭔가 좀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약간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HMM 같은 경우도 오늘은 네, 상승폭이 좀 나왔습니다만 다시 반납하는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매도를 좀 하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죠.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대형주도 보시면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강하게 올라간다라고 판단하기 좀 어려운 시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 즉 외국인 매도가 단 1%라도 조금이라도 진행이 되고 있다면 시장이 올라가는 데는 제약적인 모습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요. 또 여기에 기관들이 같이 동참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 동반적인 매도가 나타나면서 시장의 약세 흐름을 계속 만들게 되고, 계속 뭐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지 못한다라면 개인들 입장에서도 에이씨 뭐야, 좀 더 기다려야 되겠네, 네, 돈 들고 기다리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매수가 원활히 들어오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특히 오늘 같은 날은 만기일이기도 하고 또 명절 전이기 때문에 거래량 같은 부분들이 굉장히 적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외국인들은 뭘 샀을까요? 한번 살펴보죠. 카카오를 샀어요. 네, 카카오 주가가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나쁘지 않죠? 네, 그 다음에 기아차 매수했습니다. 오늘 외국인들 들어온 이 기아차 쪽 보시면은요, 아마 모건스탠리가 전부 다 잡았을 겁니다. 모건스탠리에서 무려 41만 주 순매수가 들어옵니다. 얘네 혼자 들어온 거예요. 어마어마한 물량이 지금 잡혀있는데, 웬일로 41만 주나 샀을까라는 <laughs> 생각도 조금 해볼 수는 있겠는데, 모건스탠리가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뭐 대세 흐름을 바꾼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일단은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반등 그런 것들은 나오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여전히 네, 악재 국면이 해소된 건 아니죠. 그리고 애플카 때문에 올라갔던 부분들을 반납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많이 봐준다고 하더라도요, 이런 상승 추세에 대한 부분들 있죠. 네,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 상승 추세, 그렇다면 이 종목은 뭐 추세 상단까지만 간다 하더라도 75,000원대거든요. 그러니까 8만원 아래쪽 구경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겠느냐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 뭐 리포트가 좋게 나오고 뭐 높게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다고 해서 매수에 대한 의견을 가져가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뭐 개개인별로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네, 제가 드리는 조언은 매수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용들이에요. 네, 삼성전자 여전히 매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삼성전기도 오늘 매도하고 있죠. 삼성전기도 지금 보면 단기적 대응 포지션이 매도 쪽으로 기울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드 크로스 나온 상태에서 들어간다라면 지금 RSI 지표는 과매도를 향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깊게 들어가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61선 근처까지 내려와 준다라면 이럴 때는 매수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죠. 이 포지셔닝이 이 종목은 조금 완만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상승의 지지선 때는 17만원, 16만원대인데 요즘의 상황을 봤을 때 시장의 경기 흐름 또는 이제 외국인들의 어떤 매수 수급 동향 이런 것들 봤을 때는요, 여기까지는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18만원 정도만 오더라도, 네, 18만원대 초반만 오더라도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지금이야 뭐 단기적 데드 크로스를 통해서 매도가 조정이 나갈 수 있는 국면에서 매도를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만, 다시 재매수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굳이 매도하지 않고 보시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LG전자 반등 조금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여전히 부담스럽습니다. 이런 데서는 매수하기가 어렵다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동차 부품주들도 오랜만에 반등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모비스라든지 현대위아 뭐 이런 쪽 오늘 플러스 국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전히 마찬가지죠. 네, 이 기아차의 어떤 반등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분위기가 좀 개선되는 듯한 느낌이지만 여전히 네, 그 이전에 있었던 그 2, 3일 전에 있었던 그 큰 낙폭, 그 낙폭을 회복하지 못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대감을 크게 가지긴 좀 어렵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뭐 그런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한번 볼게요. 네, 현대바이오를 보게 되시면 지금 상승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 결과 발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이야기 따르면은 어제까지 해서 끝났기 때문에 데이터를 취합하는데 한 1주, 2주 걸릴 것이다. 그래서 뭐 이번 달 안에 발표 나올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만 빠르면 다음 주고요. 늦으면 다다음 주가 되겠죠. 그래서 이번 달 안에는 뭔가 결론이 나올 텐데, 그럼 기대감이냐 아니냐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현대바이오를 팔지 않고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왜냐면 결과에 대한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냥 뭐 무턱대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뭐 정황상 그렇다는 이야기죠. 뭐 제가 결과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원래 1월 달에 하려고 했었단 말이에요. 1월 달에 하려고 했었는데 이 기간이 이제 뭔가 다른 이유, 뭐 방역이라든지 뭐 설비가 준비가 안 됐다는 이런 등등의 이유를 통해서 2월 달에 진행이 됩니다. 2월 2일 날 진행해서 2월 9일 날 끝난다고 대표이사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은요, 그냥 안 해도 사실은 상관없는 거예요. 뭐 한다고 했지만 안 해도 상관없는 부분이었는데 이 기간 동안 실제로 방역을 했는지 아니면은 데이터에 대한 어떤 실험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보완을 했는지 모르죠. 근데 이 기간 동안에 일단 뭔가 준비를 하긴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2월 달 들어서면서 바로 진행이 됐겠죠. 네, 그리고 나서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홈페이지에다가 딱 그 실험한다라고 거는 그런 부분들이 없었을 거라는 이야기예요. 그런 내용들을 생각하신다면 이제 끝나고 나서 이 결과가 좋게 나올 것이다라는 전망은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얘기죠. 예, 충분히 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리고 나서 뭘 할 건데, 임상에 대한 부분들이 뭐 어떻게 나올 건데, 뭐 그런 식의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현대바이오에 대한 부분들은요, 단순하게 그냥 그 결과치만 가지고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계 최초의 경구용 치료제이기 때문에 거는 기대감도 크죠. 이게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은 그때 기관들 리포트 참고해 보면 게임 체인저, 즉 먹는 거 하나만으로도 뭐 백신의 역할까지도 해낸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거기서 가져오는 어떤 기대감은 굉장히 큰 거죠. 만약에 동물 실험을 성공했다라고 나오게 된다면 상당히 높은 수준의 상승 또는 직전 고점을 넘어가는 모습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실 뭐 매도에 대한 압박이 크지 않기 때문에 굳이 매도를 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겁먹을 거 없죠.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현재 150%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냥 뭐 부담 없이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당연히 들고 가셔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고점대에서 매수하셔서 달랑달랑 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지금은 보유 관점 유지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장은 일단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이고요. 뭐 분위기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도 그냥 잘 버티면 된다, 이 생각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1%대, 뭐 2%대 이 정도 변동폭은 그냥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주가가 오늘 한 2% 빠졌어요. 괜찮습니다. 1% 빠졌어요. 아주 좋습니다. 0.5%대요. 뭐 나쁘지 않, 너무너무 베스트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잘 버티느냐, 그런 부분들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같은 날 뭐 상승하고 있다 그러면 더없이 좋은 거고요. 오늘 같은 날 뭐 2%대 안쪽으로 범위를 좁혀가지고 이제 변동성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 그것도 좋은 겁니다. 그래서 뭐 범위가 뭐 마이너스 5%, 뭐 10% 막 이렇게 이상하게 이상 하락을 보여주게 된다면 거기서 먼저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겠지만 뭐 1, 2% 정도 변동하는 거야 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상 시장에서 나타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겁먹을 필요 없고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장중시황 전달을 해드리고요. 오후장에서 여러분들 성공투자 꼭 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감 시황 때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